안녕하세요. 기도사입니다. 며칠 전에 이제 난청이 좋아지신 분, 그 어머님 부산에서 오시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허리 쪽에 다치셔가지고 부산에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신다고 계속해서 못 오셨습니다. 근데 토요일 날 이제 따님하고 같이 매장에 방문하셔서 여러 가지 안부를 묻다가 고혈압 약에 대해서 한번 여쭤봅니다. 어머니 요즘도 계속 약을 안 드십니까? 이랬더니 병원에 가서 이제 허리 때문에 갔을 때 처음에는 혈압이 160 나오고 그 이후에 140, 이제 120대에서 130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머님도 보니까 혈압약을 안 먹어도 혈압이 정상이다 생각을 하시는데 의사 선생님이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거의 뭐 강제로 무조건 처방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어머님도 이제 한 약을 드신 지 한 3일 됐다 하시고 따님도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 어머님 다시 고혈압 약을 드시는 걸. 그래서 이제 오셔서 여러 대화를 나누고 이제 어머님 말씀이 80이 다 되신 어머님 입장에서도 혈압이 120에서 130 이렇게 언저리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왜 약을 처방하는지 알질 못하겠답니다. 왜 자꾸 고혈압 약을 먹으라고 하는지 모르겠답니다. 한 달에서 두 달 사이 정도 이제 몸의 변화를 보고 천천히 조절해서 약을 완전히 끊고 걸음걸이도 굉장히 좋아졌고 굽었던 팔도 상당히 많이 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유가 없답니다. 그냥 무조건 고혈압약은 먹어야 된다 해서 약을 처방받아서 그래서 한 3일 정도 드시다가 이제 오셨고, 어제 이제 따님이 엄마 혈압약을 힘들게 끊었는데 왜 그렇게 어이없게 다시 복용을 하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머님이 이제 잠시 고민에 빠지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2주 전에 요식업을 하시는 사장님께서 그 전에 가족분들도 저희한테 계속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뭐 비가 많이 오고 이렇게 장마가 길어지면서 한동안 안 오셨다가 한 2주 전에 오셨는데 제가 이제 종아리 쪽에 잠시 이렇게 보니까 근육이 형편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사장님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체 쪽에 근육이 너무 많이 없어졌다. 나는 놀랄 정도다 이렇게 했는데 사장님께서는 아마 제가 이제 저한테 치유받으러 안 오고 이러니까 아마 일부러 경각심을 주려고 그런 분위기를 만든 것처럼 오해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오셨을 때 목하고 어깨 쪽에 어떤 주사를 맞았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쨌든 2주 전에 분명히 종아리 쪽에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한 2주 정도 지나서 오셨는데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머리 꼭대기가 늘 불편하고 음식 입맛이 아예 없어져 버렸고 엉덩이 살이 다 빠져서 바지가 헐렁해지고 무기력해졌고 휴가 때 3일 동안 잠만 잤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오셨는데 정말 엉덩이부터 허벅지, 종아리까지 전체적인 근육량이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기력이 없어지니까 목소리 끝이 힘이 없습니다. 본인도 그걸 알고 계십니다. 저보고 왜 내 자기 몸이 이런지 물어봅니다. 근데 뭐라 말을 확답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그럽니다. 목 쪽이 아프다, 불편하다, 디스크가 있다, 팔이 아프다, 요식업을 합니다. 식당 일을 하고 계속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아프면 할 수 있는 게 잠시 쉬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아니면은 그 불편을 조금 줄여가면서 몸을 관리하면서 일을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주사를 맞았습니다. 안 아픕니다. 노동의 강도가 줄어든 것도 아니고 그 일을 해가면서 오래도록 가장 최선의 방법을 찾은 자세입니다. 효율성 있는 자세. 몸에 힘도 덜 쓰고, 그럼 그러한 자세는 일을 하는 동안 계속 유지하게 돼 있는데 몸을 계속 불편하게 하는 자세입니다. 자세의 변화도 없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좋아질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불편한 자세를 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업무적인 효율성에서는 그 자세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생활 자세가 변화가 된 게 없고 업무 시간을 줄인 것도 없는데 통증이 없다. 이거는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힘들면 우리가 알아서 노동 강도를 줄이고 일하는 시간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 생활 습관을 조금씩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변화 없이 갑자기 안 아프다. 이게 무조건 다 좋은 방향으로만 생각할 일인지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됩니다. 어쨌든 사장님께서는 정말 무기력하고 음식 맛도 못 느끼겠고 지치고 엉덩이 쪽도 살이 다 빠져서 이제 바지가 헐렁하다. 3분 기치유를 받고 갑자기 트름을 많이 합니다. 네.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랬는데 여기 오니까 속이 좀 편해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항상 자가치유, 3분 기치유 말씀드리는 건 95%는 우리 본인이 노력해야 됩니다. 그 5%는 의사 선생님, 한의사, 약사, 건강식품, 운동 여러 가지 보조적인 것들이 있겠습니다. 95%는 내가 해야 됩니다. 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기적처럼 건강해지는 법 없습니다. 우리 몸과 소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